아침 운동하고 출근하고 퇴근해서 집에 오면 다시 집 베란다로 출근한다. 그리고 진짜 퇴근한다. 나 진짜 갓생 사는 걸까? 지인들로부터 주변 사람 중에 네가 제일 열심히 사는 것 같아. 이런 말을 종종 듣는다. 겉으로 보면 그럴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실상 내 일상은 구멍이 숭숭 뚫려 있다. 문득 그동안 내가 지인들에게 어떤 사기를 쳤는지 돌아보게 됐다. 나는 계획 세우기를 좋아한다. 치열하게 계획을 세우는 것에 그치지 않고 희망 회로를 돌리며 들뜬 마음을 주변에 알리곤 한다. 중도 포기를 막기 위한 일종의 통제장치로 주변에 알렸다고 생각했는데 사실 그저 내가 수다스러워서였을지도 모르겠다. 계획을 세우면 첫 일주일은 갓생을 외치며 열정적으로 보내는데 그 후 삼 주는 멘탈이 털린 채 흐린 눈으로 시간을 보낸다. 이것이 바로 내가 말한 구멍이다. 이런 패턴은 매달, 매주, 심지어 하루 안에서도 끝없이 반복된다. 생각해보니 계획을 알린 후 매번 대착에 실패했다는 사실은 주변에 한 번도 말하지 않았다. 의도치 않게 사기꾼이 되어버린 셈이다. 왜 나는 이토록 자주 멈춰서는 걸까? 번아웃이 이렇게 잦은 이유는 무엇일까? 다른 사람들은 꾸준히 전진하는 것 같고 내가 넘어지는 순간에도 잘 견뎌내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렇게 참을성이 없을까? 이 질문은 꽤 오랜 내 고민이었다. 번아웃이 오는 이유. 내가 경험한 번아웃의 주요 원인은 크게 세 가지였다. 진짜 번아웃의 실체. 번아웃의 사전적 의미는 열정이 완전히 소진되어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 상태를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이라고 한다. 말 그대로 밤낮으로 프로젝트에 몰두한 뒤 더 이상 여력이 없을 때 열정과 성취감마저 모두 타버린 상태를 말한다. 프리랜서 초기 나는 특별히 바쁘지 않았는데도 번아웃을 자주 겪었다. 실제 업무량보다는 일에 대한 생각을 멈출 수 없었기 때문이다. 불안감과 과도한 열정이 도파민처럼 터져나와 깨어있는 모든 순간 일에 사로잡혔다. 이런 상태가 지속되니 번아웃은 당연한 결과였다. 업무량이 많아진 후에는 상황이 더 심각해졌다. 노력한 만큼 보상을 받지 못하는 현실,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느끼는 박탈감, 무기력함까지 더해졌다. 전문가들은 번아웃이 오면 일을 멈추고 충분히 쉬라고 조언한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쉽지 않다. 생기가 이어져 있을 땐 특히나 더 그렇다. 확실히 쉬기 어려운 상황일 때 번아웃이 더 쉽게 찾아온다. 결국 생각에서 벗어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했다. 바로 당장 행복을 취할 수 있는 작고 소소한 것들부터 시작했다. 가장 먼저 했던 건 귀여운 걸 보는 거였다. 반려 강아지 보기, 반려 고양이 보기, 반려 거북이 보기 같은 거다.
나는 강아지랑 더 많은 시간을 보냈다. 더 자주 산책하고 더 많은 스킨십을 했다. 출근해 강아지를 보지 못하는 경우엔 폰으로 찍어두었던 사진이나 영상을 찾아봤다. 이것만으로 부족할 때는 작은 소비로 행복을 찾았다. 일하려고 벌지. 물론 이때 덥석 큰 돈을 쓴 건 아니고 소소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기준을 정해두고 소비를 했다. 특히 올 여름 심각한 번아웃을 겪을 때에는 새로운 키보드가 큰 도움이 되었다. 도각도각 경쾌한 타건음뿐 아니라 취향에 맞는 디자인으로 앉고 싶은 책상으로 만들어주었다. 오만 원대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입한 키보드는 책상에 앉기 싫어하던 나를 다시 일상으로 돌려놓았다. 결국 나에게 번아웃을 이기는 건 완전한 휴식보다는 다른 즐거움을 찾는 데 있었다. 일에서 벗어나 작은 행복을 찾다 보니 자연스럽게 에너지가 다시 차오르기 시작했다. 번아웃은 아닌데 그냥 하기 싫을 때. 이건 첫 번째 번아웃과는 다른 양상이다. 최근 일을 과하게 몰두한 적도 일정이 미친 듯이 쏟아진 적도 없는데 일을 계속 미루게 되는 때이다. 미루다 보니 더 하기 싫어진다. 마치 손 쓸 수 없이 멀리 와버린 것 같은 느낌이다. 막상 시작하면 별거 아닌 걸 알면서도 시작이 어렵다. 정확히는 겁이 난다. 그래서 자꾸 미루게 된다. 중요하지 않은 다른 일들만 하면서 정작 해야 하는 일은 피한다. 내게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 주된 이유는 두 가지였다. 첫 번째, 열심히 시도했는데도 성과가 없을 때. 두 번째, 프로젝트를 너무 잘하고 싶을 때 이런 현상이 자주 나타났다. 첫 번째, 성과가 없어서 계속 미룰 때. 내가 성과가 없어서 계속 미루는 대표적인 예는 에스엔에스다. 에스엔에스를 하다 보면 너무 쉽게 숫자에 영향을 받게 된다. 열심히 만든 게시글인데 반응이 기대만큼 안 나오면 정말 허탈하다. 특히 다른 계정들과 쉽게 비교할 수 있는 상황이라 더 큰 상실감으로 다가왔던 것 같다. 그러다 문득 내가 에스엔에스를 시작한 진짜 이유를 다시 생각해보게 됐다. 나는 디자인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데 에스엔에스는 내 스튜디오를 알리고 클라이언트를 만나기 위한 공간이었다. 그런데 그동안 나는 의미 없는 숫자에만 집착하고 있었던 거다. 답은 의외로 단순했다. 무의미한 팔로워 천 명보다 진짜 우리 스튜디오의 클라이언트가 될 수 있는 단 한 명이 더 소중하지 않을까라는 결론이 나왔다. 이제 내 성과의 기준은 완전히 달라졌다. 우리 스튜디오의 디자인 철학과 가치를 잘 전달하고 있는지, 클라이언트가 궁금해할 만한 디자인 프로세스를 잘 보여주고 있는지, 우리만의 작업 방식과 결과물을 잘 담아내고 있는지로 바뀌었다. 이렇게 관점을 바꾸고 나니 신기하게 다른 계정과의 비교나 숫자에 대한 집착에서 조금씩 벗어날 수 있었다. 진정성 있는 콘텐츠를 만드는데 더 집중할 수 있게 된 것이다. 물론 아직 계획 중이다.
두 번째, 잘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서 시작이 두려울 때. 이건 진짜 자주 겪는 일이다. 나는 이럴 때 큰 일을 작게 쪼개는 방법을 쓴다. 예를 들어 자료조사라는 큰 산을 이렇게 작게 썰어보는 거다. 경쟁사 다섯 곳 수집하기, 그 중에서 핵심 세 곳 고르기, 레이아웃 레퍼런스 열 개 모으기, 폰트 레퍼런스 다섯 개 찾기, 컨셉 이미지 열다섯 개 수집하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데드라인이다. 언젠가는 하겠지 이러다가 영원히 준비만 하게 된다. 꼭 구체적인 숫자와 시간을 정해두어야 한다. 그리고 처음엔 기계적으로 할 수 있는 단순한 일부터 시작하는 게 좋다. 판단이나 고민이 덜 필요한 일, 감정이 덜 섞이는 일부터. 오늘은 그냥 신나는 음악 틀어놓고 자료만 빨리 모으자. 이런 느낌으로 가볍게 시작하는 거다. 물론 이조차 쉽지 않다는 것을 안다. 하지만 잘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서 두려울 때는 일단 하는 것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이 없다. 잘하고 싶다면, 더 좋은 퀄리티를 내고 싶다면 조금이라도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한다. 그러려면 오늘은 우쭈쭈 하는 게 아니라 정신 차리고 멱살 잡아야 한다. 나를 달랠 시간 없다. 일단 멱살 잡자. 이렇게 작은 할 일들을 하나씩 지어나가다 보면 신기하게 어느새 추진력이 생기고 다음 단계로 나아갈 용기가 생긴다. 결국 퀄리티는 시간과 노력이 만드는 거니까 일단 시작하는 게 답이다. 번아웃도 아니고 심리적으로 부담되는 것도 아닌데 시작하기 어려울 때. 아, 너무 힘들어서 아무것도 못하겠다. 왜 그러지? 무리했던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몸이 피곤하고 힘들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다. 나는 올 여름 이런 고민이 많았다. 내가 심적으로 많이 지쳤나? 했는데 딱히 그렇지 않았다. 알고 보니 체력 문제였다. 계절마다 체력 관리가 필요한 이유가 있다. 여름은 체력 소모가 평소의 일 점 오 배고 환절기에 면역력이 저하되고 겨울은 일조량 부족으로 인해 우울감이 증가한다. 그러니 건강한 체력을 유지하는 건 쉽지 않다. 사실 계절별로 체력이 빠르게 소진될 수 있는 이유는 너무 많다. 운동에서 체력을 기르자는 이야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 물론 가장 중요하긴 하지만 에너지가 적은 사람일수록 이런 상황에 더 많이 노출된다고 한다. 내가 딱 그렇다. 선천적으로 에너지가 적은 탓일 수도 있고 성격이 예민한 편이라 에너지가 빨리 소진되는 걸 수도 있다. 예민한 성격은 일상의 모든 것에 영향을 받기 때문인데 대화 속 말뿐 아니라 분위기, 표정, 손짓, 눈빛까지 모든 것을 신경 쓰기 때문에 더 빨리 에너지가 소진된다고 한다. 이런 특성은 바꾸기 어렵다. 대신 소진된 에너지를 빨리 회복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나는 첫 번째, 생체 리듬 맞추기. 생체 리듬 다 중요하다고 알고 있지만 가장 쉽게 무시하는 부분이기도 하다. 특히 나처럼 체력이 빨리 바닥나는 사람이라면 더욱 신경 써야 한다. 한번 에너지가 방전되면 충전하는데 남들보다 더 오래 걸리기 때문이다. 생체 리듬이 깨지면 스트레스도 더 쉽게 받고 면역력도 낮아지고 무엇보다 질병에 취약해진다. 몸이 안 좋으면 불안감과 우울감도 당연히 더 커진다. 그럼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 가장 중요한 건 수면 시간 관리다. 매일 저녁 같은 시간에 자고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만으로도 변화가 일어난다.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맞춘다면 훨씬 더 좋다. 정말 기본적인 거지만 의식적으로 관리하지 않으면 쉽게 흐트러진다. 생체 리듬만 잘 맞춰도 같은 일을 해도 덜 피곤하고 스트레스도 잘 견딜 수 있다고 하니 기왕이면 건강한 습관 들이기를 추천한다. 두 번째, 적게 조금씩 자주 먹기. 피곤할 때 우리는 종종 뇌가 안 돌아가는 것 같아 이런 이야기를 한다. 이건 단순한 느낌이 아니다. 실제로 뇌가 쓰는 에너지가 신체 전체 에너지 소비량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에너지가 자주 소진되는 환경에서는 음식을 자주 섭취해주는 게 진짜 도움이 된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한 번에 많은 양을 섭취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다는 거다. 한꺼번에 많은 음식을 섭취했을 때는 소화를 위해 추가 에너지가 필요하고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면서 오히려 더 피곤해질 수 있다고 한다. 그래서 이럴 때는 두세 시간 간격으로 건강한 간식을 먹는 게 좋다. 소화에 많은 에너지를 쓰지 않으면서도 뇌에 지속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기 때문이다. 실제 나도 올 여름 이 방법으로 피곤함을 많이 줄일 수 있었다. 시작이 어렵다면 먼저 우리 몸 상태부터 체크해보자. 의지가 부족한 게 아니라 에너지가 필요한 시기일 수도 있다. 체력을 회복하면 어려웠던 시작도 한결 가벼워질 거다. 때로는 휴식이 곧 생산성이다. 내가 가장 집중하고 있는 방법. 모든 번아웃 증상을 통틀어 요즘 내가 가장 집중하고 있는 방법이 있다. 바로 에이엠씨씨 활성화다. 장동선 궁금한 뇌라는 채널을 통해 알게 된 이 방법은 최근 내 실행력의 핵심이 되어주고 있다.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의지력은 우리 뇌의 특정 부위, 바로 에이엠씨씨에서 관장한다고 한다. 이곳은 마치 우리 몸의 에너지 게이지처럼 작동하는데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량을 체크하고 각 활동에 얼마나 에너지를 쓸지 결정하는 곳이다. 번아웃이 오는 건 이 에너지 게이지가 완전히 바닥난 상태와 같다. 신기한 건 이 에이엠씨씨가 근육처럼 훈련이 될 수 있다는 점이다. 에이엠씨씨가 강화되면 에너지량이 엄청 많아지니까 쉽게 번아웃이 오지 않는다. 예를 들어 예전에는 강도 오 정도의 일만 해도 번아웃이 왔다면 훈련을 통해 에이엠씨씨를 키우면 강도 십의 일도 견딜 수 있게 된다. 그렇다면 에이엠씨씨는 어떻게 강화시킬 수 있을까?
에이엠씨씨는 도전적인 경험을 지속할 때 뇌 영역이 강화되어 끈기와 어려움을 대처하는 능력이 향상된다고 한다. 쉽게 말해 하기 싫은 일을 참고 해내면 에이엠씨씨가 성장한다는 거다. 진짜 뭐든 지름길은 없다. 나는 이런 능력이 타고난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누구나 강화할 수 있다는 사실에 큰 용기를 얻었다. 최근에는 뭔가 하기 싫을 때마다 이건 에이엠씨씨를 키울 수 있는 기회야, 이렇게 생각하고 도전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만 전환해도 시도 자체와 과정에서 통제감과 성취를 느낄 수 있게 됐다. 관심이 생긴다면 꼭 영상 시청해보시길. 번아웃이 올 때 딱 한 가지 방법만 고집할 필요는 없다. 어떤 날은 오늘 딱 삼십 분만 에이엠씨씨를 키워볼까? 또 어떤 날은 아, 오늘 몸이 너무 지치는데 달달한 라떼 한 잔 마시면서 시작해볼까? 그리고 또 어떤 날은 키보드 소리가 너무 좋네. 딱 십 분만 뚱땅거려볼까? 이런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하면 된다. 시작하는데 몇 주가 걸리든 몇 달이 걸리든 심지어 몇 년이 걸려도 괜찮다. 세상이 빠르게 변한다고 나도 빠르게 뛸 필요는 없다. 내 인생은 내가 사는 거고 남이 대신 살아줄 수도 살아볼 수도 없다. 내 삶을 가장 잘 아는 건 나뿐이다. 내가 느끼기에 잘 살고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 매일 조금씩 나아가는 나를 예뻐해주고 기특해하면 된다. 진짜 그것만으로 충분하다. 사실 번아웃이 나쁜 것만도 아니다. 번아웃은 다음 단계로 가기 위해 충분한 시간이 필요할 때 오는 알람 같은 걸지도 모르겠다. 그러니 지금 번아웃으로 힘들더라도 걱정하지 말자. 새로운 레벨업을 준비하는 과정일 거다. 중요한 건 꺾이더라도 포기하지 않는 마음. 우리 이렇게 매일 과정 즐기며 행복하게 살자. 화이팅!